아니, 하필이면 또 성인 컨텐츠 앞이네요. 쓰레기의 본문. <laughs> 아, 여기 무슨 쓰레기, 쓰레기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위례에 있는 그래픽 바이 대신에 왔습니다. 날 많이 덥잖아요, 그쵸? 날 더울 때 어디 가면 좀 시원하게 이 여름을 즐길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만화방을 가보자. 그래서 딱 만화방 찾았는데 여기 그래픽 바이 대신이 나오더라고요. 그래픽 바이 대신은 대신에서 그래픽에 위탁을 해서 운영을 한, 소위 말하는 만화방이고요. 그 만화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서브컬처, 그 만화와 함께 굉장히 다양한 그래픽 관련한 책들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방학이라서 그런지 평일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바이 대신 어떻게 돼 있고 어떤 서비스로 운영되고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계산을 하시고 지하 일 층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메인홀이 있습니다. 오픈하자마자 왔는데도 메인홀이 벌써 꽉 찼대요. 방학이라 그런지 학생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메인홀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네요. 편하게 앉아서 만화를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양한 만화책들이 이렇게 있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드래곤볼입니다. 드래곤볼 한번 봐야 되겠네요. 슬램덩크도 있고 스낵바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음료들도 전부 다 공짜라고 하네요. 매장 음료는 매장 안에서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음료가 있으면 이렇게 여셔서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탕을 비롯한 다양한 음료도 드시면서 더욱더 편안하게 만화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마침 잘 됐네요. 피곤했는데 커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잘 모르겠지만 인도네시아 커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을 수 있는 컵을 뽑고요. 얼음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준비한 캡슐을 넣고 한번 당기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눌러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장애인을 위한 테이블들이 있어요. 그래서 장애인분들도 오셔서 재밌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배리어 프리한 그런 디자인의 테이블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테츠카 오사무의 불새 시리즈도 이렇게 있네요. 역시 뭐니뭐니 해도 제 세대의 만화는 드래곤볼이죠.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책들도 select돼 있고요. 모닥불도 있네요. 이렇게 공간 구석에는 아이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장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도쿄발 이세계행이다. 서울발 이세계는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자, 이렇게 공간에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리딩 룸도 있어요.
다양한 만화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만화를 선택하셔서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데스크탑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마련되어 있어요. 노트북 들고 오셔서 편안하게 시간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자리는 바로 리딩 룸이 있는 바로 여기입니다. 메인홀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아늑하죠? 아니, 하필이면 또 성인 컨텐츠 앞이네요. 쓰레기의 본마. <laughs> 아, 여기 무슨 쓰레기, 쓰레기구나. 자, 그럼 여기서 막간 프로그램 아재가 추천하는 세 가지 명작. 제가 이 덕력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동안 이렇게 많이 봤던 만화들 중에 굉장히 명작들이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세 가지, 제가 봤을 때 정말 너무 재밌고 명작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 세 가지를 아주 주관적인 관점에서 뽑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데츠카 오사무의 불새라는 작품입니다. 자, 데츠카 오사무는 누구냐면 여러분들 아톰 있죠, 아톰. 미래소년 아톰을 그린 그 작가예요. 네, 테츠카 오사무가 평생 동안 그렸던 만화가 바로 이 불새입니다. 여러분, 불새는 보시면 새가 한 마리 가져 있죠. 그렇죠? 새가 굉장히 좀 신비한 존재예요. 그래서 이 불새라는 모티브를 이용해서 우리 인간의 삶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묘사를 하고 무겁기도 하고 굉장히 또 재미있게도 풀어가면서 쓴 이 작품인데요. 우리의 삶을 옴니버스 형식으로 풀어나가는 그런 작품입니다. 굉장히 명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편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자, 두 번째는 브이 포 벤데타라는 작품이에요. 여러분들 브이 포 벤데타 영화로도 혹시 보셨나요? 영화로도 나와 있어요. 근데 어, 이 영화가 디씨에서 나온, 디씨가 원작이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저항하라라는 그런 키워드를 항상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거든요. 그 저항에 관한 메시지를 굉장히 잘 담은 그런 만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화로 보기 힘드신 분들은 꼭 영화로라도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 불세출의 명작이죠. 토리야마 아키라의 드래곤볼입니다. 벌써 말만 들어도 설레잖아요. 그쵸? 제가 어릴 때 아이큐 점프라는 그런 주간지였나 계간지였나 만화 그런 잡지가 있었어요. 거기 보면 이렇게 맨 마지막에 한 열 페이지 정도만 부록으로 드래곤볼이 들어있었습니다. 네, 드래곤볼을 그걸 기다렸다가 보는 그 재미가 많이 넘쳤어요. 그래서 그 한, 한 반에 한 친구가 그거를 사면 이 드래곤볼만 전교의 아이들이 돌려보는 그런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이 드래곤볼 하면 할 얘기가 많은데 많은 분들이 이 드래곤볼의 최고 그 명작 에피소드를 프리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물론 프리저 편이 최고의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최고의 명작은 셀편이 아닐까. 하, 여러분들, 제가 무슨 말 하는지는 한번 셀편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물론 이 드래곤볼의 앞부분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하지만 드래곤볼 Z 부분에 나오는 그 뒷부분 셀편 꼭 한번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 평가가 한번 돼야 될 것 같아요. 셀편은 애니메이션을 보지 마세요. 에네르기파 한 번 썼는데 한 두 편은 낭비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돌아가신 토리야마 아키라 작가님의 명복을 빕니다. 자, 이렇게 그래픽 바이 대신을 둘러봤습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날도 덥고 이럴 때 밖에서 데이트하시거나 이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 여기 오시면 굉장히 색다른 그런 데이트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요. 자, 또 만화나 애니메이션 이런 데 관심 있는 분들도 한 번씩 들러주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더 재미있는 콘텐츠가 있는 장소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